평균 타수는 보통 80대 초반에서 90대 초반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시고 오늘 어떤 고민으로 저희 클리닉을 찾아주셨을까요?
네. 아, 제가 최근에 다른 운동을 하다가 양쪽 엘보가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공을 많이 못 치다가 좀 괜찮아져서 최근에 한 5라운드를 돌고 왔는데요.
네.
드라이버나 그 우드 같은 경우에는 곧잘 맞아요.
네.
근데 롱아이언들이 전부 다 90m, 100m 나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채는 7번 아이언인 거죠?
7번 아이언입니다. 네.
그러면 7번, 6번, 5번 이렇게 거리 차이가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없어요. 네. 다 90m, 100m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여기 찾아왔어요.
좀 거리적인 고민이니까 좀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공을 몇 개 쳐주시면 제가 스윙과 함께 데이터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약간 오른쪽으로 밀리는 구질이 나왔어요. 몇 개 더 쳐보도록 할게요. 탄도가 좀 높이 뜨네요.
네. 탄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 네.
높이 뜨시는 편이고 공 더 쳐볼게요. 평균적으로 한 90m.
네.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거리가 엄청 줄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클럽 패스가 1.4도 이제 out-in path로 좀 휘둘러져요.
아, 네.
그래서 out-in 궤도로 휘둘러지게 되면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는데 반대로 인아웃 궤도로 휘둘러지면 좀 어퍼 블로우로 나오기가 쉬워요.
음. 네.
근데 한채희 골퍼는 out-in 궤도로 휘둘러지는데 어퍼 블로우로 맞는다라는 거는 손목각이 굉장히 풀려서 맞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로프트 앵글이 굉장히 누워져서 맞고 있어요.
아.
그렇다라는 거는 곧 거리 손실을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타점도 보면 거의 밑에 쪽에 많이 형성이 되고 있죠.
아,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 동작을 중점적으로 레슨해서 정타 확률 높여주고 잃었던 비거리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드레스에서 한 백스윙 top 올려서 멈춰보도록 할게요. 지금 백스윙 top 올리셨을 때 제가 공을 치는 모습을 몇 개 보니까 이 왼손등이 앞으로 꺾이면서 헤드 페이스가 많이 열려 있어요.
네. 아, 네네.
열린 헤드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해서 앞으로 손목을 풀어서 치시더라고요.
아.
이때 손목이 많이 풀리게 돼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우선 헤드 페이스가 열리는 것을 좀 교정해 볼 건데요. 백스윙 top 올리셨을 때 왼손목이 펴진 상태로 백스윙 top을 올려주셔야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백스윙 크기를 좀 줄일 필요가 있어요.
음.
손이 넘어가게 되면 왼손등이 펴졌는지 접혔는지 이 감각이 잘 안 느껴져요.
맞아요.
그래서 스윙 크기 좀 하프까지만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왼손등이 펴져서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모양을 좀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백스윙 top을 올렸을 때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각도를 올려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 페이스 각도는 왼손목에 따라 헤드 페이스 각도가 결정이 돼요. 자, 왼손목이 앞으로 꺾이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열린 채로 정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손등이 너무 누운 상태로 만들어지면 헤드 페이스가 누우면서 하늘을 바라보게 돼요. 자, 여기서 스퀘어 모양이 나오면 이 하늘과 정면의 사이 정도로 페이스 각도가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올리셨을 때 왼손등이 똑바로 평평하게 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헤드 페이스 모양이 스퀘어로 나오면서 이 하늘과 정면의 사이 정도로 페이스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처럼 손목을 평평하게 만들어 주셨을 때 오른손목의 각을 보면 이렇게 뒤쪽으로 받쳐지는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손목을 끌고 내려오는 lagging도 가능하고 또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 모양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구질을 바로 보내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왼손등이 이렇게 평평하게 펴져 있는지 체크를 하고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네, 타석에 올라오셔서 왼손등이 좀 펴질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스윙 크기를 반만, 하프까지만 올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손등이 펴져 있을 수 있도록.
어.
그럼 지금 봤을 때 오른손목이 이렇게 뒤로 접히면서 받쳐지는 모양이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그렇죠. 받쳐지는 느낌. 그렇죠. 지금 이렇게 올리셨을 때 스윙 크기는 굉장히 좀 반만 든 듯한 느낌이 나시죠?
네.
한번 빈스윙으로 피니시까지 휘둘러 보도록 할게요. 그랬다가 그렇죠. 자, 반만 하프까지만 올려주고 왼손등이 펴진 상태로 피니시까지 좋아요. 그 움직임으로 한번 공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스윙 크기는 하프까지만 올려주시고 왼손등 펴서 지금 하프까지만 올려서 스윙하신 거예요.
아. 네. 다 올라갔어요?
지금 네, 나오는 모양은 거의 풀스윙, 여기 끝까지 다 올라간 상태로 공이 맞아요.
아. 아.
그렇죠? 자, 손등 펴질 수 있도록 거기서 스윙. 좋아요. 그 움직임으로 공 좀 쳐볼게요. 그 움직임만 신경 써서 쳐볼게요. 그렇죠. 그랬을 때 페이스 앵글이 훨씬 덜 닫혀요.
어.
그리고 지금 스윙 크기가 과하게 커지던 것이 이렇게 반만 올린다라고 했을 때 거의 끝까지 다 올라가면서 휘둘러져요.
네. 어.
다시 한번 쳐볼게요. 가서 지금 약간 이렇게 손목각이 앞으로 꺾이는 모양이 나왔어요.
아이고. 아, 꺾였어요.
체크가 되시죠? 손등 펴주고 지금 모양 잘하셨어요.
아이고.
네, 지금 이게 스윙 하셨을 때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
되게 어색해요.
어색하시죠?
네.
스윙 크기도 좀 많이 줄어든 것 같고 또 이렇게 앞으로 꺾이던 것이 피려고 하니까 약간 처진 듯한 느낌이 들죠?
네. 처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계속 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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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시겠어요?
네, 느낌이. 네.
그래서 스윙 크기를 줄여주셔야 돼요.
음.
스윙 크기가 커지면 자꾸 감각이 안 느껴지니까 거의 하프까지 올리라는 이유가 이 손목의 감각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스윙 크기를 좀 줄여놓는 거예요.
네.
몇 개만 더 쳐볼게요.
이렇게 손등 펴진 상태로. 그렇죠. 지금 백스윙 모양 좋아요. 이 움직임을 연결해서 휘둘러 볼게요.
음. 네.
자, 반만 백스윙 올려서 거기서 손등 펴진 상태로. 그렇죠. 이렇게 백스윙을 좀 신경 써주셔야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좀 손목각이 유지되면서 내려올 수 있게끔 해서 비거리를 좀 늘려보도록 할게요.
네.
백스윙 top 올려서 한번 멈춰볼게요. 자, 백스윙 하셨죠? 그러면 회전이 들어가면서 타겟 방향 쪽으로 등져 있어요. 이 등진 상태로 가상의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벽에 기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죠. 이 움직임으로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등진 상태로 벽에 기댄다. 자, 제가 여기서 벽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나가 떨어질 수 있게끔 좀 강하게 밀어보세요.
음.
어우, 좋아요. <laughs> 오, 힘 좋으신데요? 이 힘으로 공을 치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아, 네.
갔다가 <laughs> <laughs> 지금은 갔다가 이게 엉덩이 이렇게 나오셨죠?
아이고, 엉덩이로 쳤어. 죄송해요. <laughs> 네. 엉덩이로 치면 안 되고요. 이게 나가야 되나요?
엉덩이고 그냥 전체적으로 기대준다 생각을 해주세요.
아, 전체적으로.
엉덩이로 해줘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허리만 <laughs> 전체로 기대주세요. 등진 상태 밀어주세요. 그렇죠. 이 힘을 제가 왜 시켜드렸냐면 클럽을 저를 주고 옆에 측면에서 보세요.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자꾸 손목이 풀려서 캐스팅 동작으로 인해서 공이 정확히 안 맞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캐스팅 동작을 교정해 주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다운스윙 하실 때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이동된 상태에서 공이 맞아줘야 돼요. 오른발의 무게중심이 남으면서 척추각이 눕게 되면 손목각이 풀린 상태로 공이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누워진 척추각을 이동을 통해서 세워주시는 것이 1번. 그리고 제가 등진 상태로 미는 움직임을 시켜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손목을 앞으로 풀어서 치시는 분들은 좀 인아웃 궤도로 휘둘러지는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자, 손이 한시 방향 쪽으로 휘두르려고 할 때 지금처럼 손목각이 유지된 상태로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 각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시 방향 쪽으로 내려올 때 손목이 유지되면서 팔이 몸 안에 들어온 상태로 공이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등진 상태로 손을 내려주게 되면 인아웃 궤도로 좀 휘둘러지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제가 등진 상태로 미는 움직임을 시켜드렸는데요. 이 움직임으로 저 연습 방법을 한 가지 해볼 거예요. 자, 티를 준비했어요.
네.
자, 티를 어드레스하고 훨씬 이 티를 앞쪽에다가 놓을 거예요. 그래서 등진 채로 미는 이 움직임으로 앞에 있는 티를 맞춰볼게요. 티가 앞에 있기 때문에 맞추기 위해서는 벽에 기댔듯이 왼쪽으로 과감하게 리드해주면서 나가줘야 이 티를 맞추실 수 있어요. 저 한번 해볼게요.
갔다가 그렇죠.
오.
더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등진 채로 과감히 미는 그 움직임으로 과감하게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치고 앞으로 걸어 나가셔도 돼요.
아, 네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등진 채로 과감하게 그렇죠. 잘하셨어요. 강하게 밀어냈던 그 힘으로 백스윙 하프까지 반만 손등 펴서 나가서 오케이.
네네네.
이렇게 시원하게 걸어 나가셔도 돼요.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이 궤도 in to out 2.8도 in to out으로 휘둘러지면서 타점이 밑에 맞던 것이 정타 쪽으로 형성이 되죠.
우와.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가장 바뀐 수치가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기 시작해요.
오. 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체중이 실린 상태로 맞는 움직임이 너무 중요하고 인아웃 궤도로 손 한시 방향 쪽으로 나가면서 손목각이 유지된 상태로 몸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네.
네, 이 움직임 좀 여러 번 치면서 익혀보도록 할 건데 지금까지 좀 스윙하셨을 때 느낌 좀 어떠세요?
저 지금까지 아이언을 이렇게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이언을, 네.
그래서 드라이버나 우드는 잘 맞는 편인데 아이언은 이렇게 쳐야 되는 거라서 안 맞는 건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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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스윙은 긴 채 드라이버 스윙에 좀 적합한 스윙이죠.
아, 네.
몸이 자꾸 누우면서 이렇게 퍼올리면서 치시니까 이 아이언별마다 거리 차이가 없고 계속 누워져서 맞으니까 공만 높이 뜨고 비거리가 나가지 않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네. 음. 네.
지금 계속 이 체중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치는 움직임 좀 치면서 익혀보도록 할게요. 네. 자, 스윙 크기는 컴팩트하게 하프까지 올린다 생각하고 밀어주세요. 그렇죠. 네. 자, 스윙 크기 좀 커졌고 지금 스윙 크기가 커지니까 왼손목이 또 꺾이기 시작해요.
아, 커졌어요. 아.
네. 손목이 느낌이 들려면 그렇죠. 하프까지만 올린다 생각해야 손등이 펴진 상태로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느낌에만 하프 느낌이지 치실 때는 지금 끝까지 다 올라가요. 그렇죠? 거기서 컴팩트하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움직임으로 공 한번 쳐볼게요. 왼쪽 등진 상태를 밀어주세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아쉬웠던 게 백스윙이 컸죠.
아.
백스윙 또 재워줘요.
아, 다 안 하는 것 같은데도 계속 하나 봐요.
그렇죠.
네.
네, 반만 올린다 해도 다가 있죠.
네.
그래서 반 느낌도 아니고 거의 그냥 어프로치 한다라는 느낌으로 손등 좀 신경 써서 쳐볼게요. 좋아요. 등지채로 밀어주세요. 잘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손목이 각이 유지된 상태로 팔이 몸 안에 들어왔으면 이제 좀 로테이션을 통해서 좀 구질에 바로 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풀려놨던 걸 끌고 내려오니까 계속 오른쪽으로 가는 게 당연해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왼손 한 손을 이렇게, 그리고 한 손을 타겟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줬을 때 이 팔꿈치가 지면 아래쪽을 향하게 되죠. 근데 이렇게 안 돌아가면 내 몸 뒤쪽을 향하게 돼요. 그래서 왼팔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팔꿈치가 밑을 향할 수 있도록 이 전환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음.
그렇죠. 몇 번 더 해볼게요. 왼팔이 돌아갈 수 있게. 그렇죠. 돌아가지죠. 거기서 돌아가죠. 왼손으로 채 한 손 잡고 이제 한 손으로 돌리는 연습 해볼게요.
그렇죠. 돌아가는 움직임. 딱 텐션 딱 잡고 거기서 왼팔이 돌아갈 수 있게 다시 해볼게요. 가서 왼팔이 쭉 돌아갈 수 있게. 클럽이 무거우시면 좀 거꾸로 잡고
음.
잡고 거기서 그렇죠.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이 좋은 게 자꾸 공이 치면서 팔이 몸쪽으로 잡아 당겨지시는 분들이나 혹은 자꾸 내가 치고 나서 이 헤드가 전환이 안 되고 이렇게 몸으로 누워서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왼팔이 돌아가는 이 움직임을 신경 써서 연습해 주시면 척추의 각이 뒤집어지거나 하지 않고 헤드를 휘두르면서 또 팔이 이렇게 쫙 펴진 상태로 던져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좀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
음. 네네네.
자, 백스윙에서 등진 상태로 밀어주면서 로테이션. 그렇죠. 로테이션 이뤄줘야 돼요. 공 한번 쳐볼까요? 자, 백스윙 줄여주고 잘하셨는데 근데 백스윙이 조금 아쉬웠죠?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와, 비거리 점점 늘어나죠?
그래도 100이 넘었어. 네.
좋아요. 그 움직임 좀 익혀볼게요. 왼쪽으로 체중 과감하게 실어주세요. 등진 채로 밀어주면서 로테이션.
아이고.
그렇죠. 로테이션 좀 늦었죠?
네.
체크 되시죠?
백스윙 신경 쓰면 또 로테이션이 안 되고.
안 되고, 네. 그렇죠. 페이스. 아, 늦었죠. 살짝 늦으면서 또 로프트 각도 이런 샷이 예전에 했던 샷이에요.
아. 아.
누워지면서 탄도만 높이 뜨는. 다시 쳐볼게요.
네.
자, 갔다가 와! 오! 잘하셨어요. 그 움직임으로 치시면 돼요. 하프까지도 안 가고 그냥 어프로치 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갔다가 눌러주세요. 그렇죠. top에서 손목이 keeping되면서 열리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누워진 채로. 그렇죠. 누워진 채로. 자, 잘하셨는데 아쉬운 게 밀어주는 힘으로 더 쓰셔야 되는데 자꾸 오른발이 떨어지는 힘으로 돌려고 하는 힘이 더 강해요.
네. 아. 네.
등진 채로 미는 힘으로 한번 쳐볼까요? 그 움직임으로. 눌러주면서 등진 상태로 밀어주세요. 그 움직임으로 쳐볼게요. 밀어주세요. 그쵸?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눌러주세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좀 다운 블로우로 막고 있고 바닥을 치면 떨어질 수 있게. 자, 체중 일어주세요. 이렇게 돼야죠. 다시 해볼게요. 갔다가 기대면서 오케이. 한번 쳐볼까요? 갔다가 눌러주세요. 아, 약하죠. 다시 해볼게요. 더 누르실 수 있어요. 갔다가 제로 팔로스루. 오케이.
지체로 팔로스루. 오케이. 잘하셨어요.
잘 맞은 것 같은데?
와. 그죠? 뭔가 이게 공이 딱 손맛이 느껴지죠?
네네.
근데 지금 잘하셨는데 제가 팔로스루까지만 했는데 또 넘어갔죠.
네. 아, 나 피니시까지 했어요.
그죠? 팔로스루까지만 하면서 이 눌려 맞는 이미지를 좀 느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컴팩트하게 스윙 좀 줄여주고 그거를 그대로 좀 끌고 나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움직임이 필요해요. 그것만 좀 움직임 익히시면 되거든요. 손등 펴져 상태에서 거기서 하프 팔로우. 와! 오!
가라.
오! 와!
아, 좀 더 가지.
그죠? 지금 맞는 손감 좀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되게 가볍게 맞는 느낌?
가볍게 맞는 느낌.
네.
자, 티를 맞춘 그 느낌 있죠? 완전 앞에 티를 맞춘다.
아, 네네.
티가 그죠? 헤드 페이스 열어주세요. 열고 완전히 앞에 있는 티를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앞에 있는 티를 맞추는 거야. 앞, 그렇죠. 앞에 있는 티를 맞추는 거야. 앞, 그렇죠. 이렇게 맞아야죠.
잘 맞은 것 같아요.
와, 오, 110m 너무 잘하셨어요.
오, 110! 와!
오늘 나와서 레슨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니, 제가 원래 초보일 때부터 SBS 골프 방송 보면서 많이 배우고 깨달음을 얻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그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레슨 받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네. 네.
오늘 정솔 프로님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약간 아이언 감이 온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녹화 끝나고 바로 연습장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
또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저도 오늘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이 느꼈던 손맛 연습장에서 좀 꾸준히 연습해 주신다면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